그래서
지금 현재 어, 잠깐 밖에 외출하면서 볼일도 보고,
사원증 사진을 한 백 이게 제가 첫째 장이거든요. 그래서 너무 마음이 아, 이제 드디어 나에게 직업이 생겼구나.
어, 아 맞다. 안녕하세요, 정이에요. 예. <laughs> 달걀이 잘 익혀졌어요.
직장이 생겼구나.
이렇게 삶의 정답은 아 뜨거 어딨나요?
부모님이 나중에 말씀하시길 그래도 너 손 많이 안 가고 네가 알아서 좀 잘 네 길 찾은 것 같아서 그냥 고맙다 이렇게 하시는데 어 그때 약간 뿌듯하더라고요.
<laughs> 하는 거. 일단은 잘 익혀졌는지 확인 좀 해볼게요. 삶은 달걀을
처음에 코로나가 시작됐을 때 좀 분위기가 좀 어땠나요?
익힐 때에는
이제 이월 좀
그때쯤이에요.
아,
후반쯤 이제 첫 설날 때였잖아요.
예. 맞아요, 맞아요.
비행이 계속 깨지기 시작했거든요.
저기
하나.
하나 둘씩.
꽃소금을 넣고 <laughs>
네, 그리고 처음에는 솔직히 방콕 비행이 되게 힘들거든요.
방콕 비행이 유독
늘 저희, 그러니까 저희 항공사에서 가장 그래도 긴 노선이었어요.
내가 왜 이러는지 몰라.
아.
저희는 이제 동, 동남아 쪽으로 이제 가니까 이제 방콕 비행 깨지니까 제 입장에서는 이제 선배한테 막 전화해서 선배 나 방콕 비행 깨졌어 막 이러면서
꽃소금을 넣고 끓이면 버-, 껍질이 이렇게 잘 바-, 벗-, 아, 벗겨져요. <laughs>
아, 그때는 좀 좋아하셨어요.
좋아해가지고 네, 어, 나, 어, 막 내 친구 국내 선배 막 이렇게 하면서 막 되게 좋아했었거든요.
이것을 접시와 수저로 하여서 그냥 간단한 간식으로 해서 살짝 조깅하고 왔거든요.
근데 그거를 계속 비행이 깨지니까 뭐지 뭐지 하다가 이제 삼월 달 말 정도에 이제 아예 셧다운이 딱 되는 그 순간에 음, 아, 이거는 이제 쉬운 일이 아니다.
조깅 겸 워킹.
아니 이게 뭔가 셧다운이 됐다는 걸 알았을 때 좀 그, 예, 기분이 좀 어떠셨는지.
음, 음,
방학이나 아니면 이렇게 막 휴일이 있으면 되게 좋잖아요.
그쵸.
일을 하다가.
일을 하다가.
음,
네, 근데 한 달, 두 달 되니까 이게 제한 없이 계속 쉬다 보니까
맛있어요.
음.
그리고 제가 김포공항 옆에 살거든요.
이제 고구마를 손질할 타이밍이에요.
그래가지고 비행기가 하루, 하루에 몇 대씩 뜨는 게 보여요.
그런데 음, 달걀 노른자 드실 때 목이 퍽퍽하잖아요.
네. 내가 저기 있어야 되는데 어, 나는 왜 여기에서 이렇게 쉬고 있지?
얹힐 수도 있으니까 김치.
생각이 좀 들었죠.
말 그대로 이게 뭐 저 쉰다 해도 이건 쉬는 게 아니다. 예, 이게 좀 일이 없어지지 않을까에 대한 불안감으로 하루하루를 보내는 거니까.
요거 말고 요로 해서 김치와 함께하는.
가장 힘든 건 이제 제가 한 칠 개월 넘게를 월급을 못 받아가지고 아예 재정적인 문제가 가장 이제 심했죠.
진짜 어릴 때 저 학창 시절에도 그렇고
얼마 전에도 촬영하는데 그러시더라고요. 카페에서 뭐 이렇게 촬영을 했는데 그분도 승무원이신데 지금은 저 카페에서 알바하신다고.
음, 여러 가지 요인으로 해서 삶은 달걀이 옆에 보이면 식은 삶은 달걀보다
그래서 요즘 그 승무원 하시는 분들이 그런 알바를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좀 많으시더라고요.
네.
예.
지금 방금 이렇게 김이 모락모락 나는 삶은 달걀, 삶은 달걀이 더 맛있는 것 같아요.
강서구가 좀 이제 승무원들 많이 살거든요. 네, 강서구 마곡이나 마곡 같은 데 가면 그 카페 직원들은 다 승무원이다.
음, 잠시만요. 깨를
<laughs> 그 약간 그런 식으로도 네, 그래서 이제 뭐 저처럼 단기
진짜 그럴 정도로.
해서 김치와 함께 음, 제가 먹을 만큼 덜어내고
아르바이트나 취업 준비하시는 분들도 있고 이제 이미 취직을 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뭐 은행 쪽이나 아니면은 뭐 뷰티를 되게 많이 가시더라고요.
하신 분들도 계시고.
예를 들어 전직 승무원이 있는.
샵 치면은 굉장히
속눈썹 샵.
어, 그러면 굉장히 이뻐 보일 것 같고
김치를 다시 냉장실에 넣어두고
약간 왠지 모르게 좀 믿음이.
수분 촉촉, 전직 승무원의 수분 촉촉 막 이러면서 막 기내 필수템 막 이렇게 하면은
아, 왠지 모르게 이제 기내가 건조하니까.
제 동기들이 저를 그렇게 별명이 하나 있는데 알바꾼이에요.
달걀과 김치랑 같이 먹어도 괜찮을 것 같아요.
본인이.
알바꾼. 쟤는 어떻게 저렇게 알바를 이렇게 잘 구하냐.
김치를 고구마도 같이 얹어서 먹어야 되는데,
성격이 되게 열심히 파이팅 넘치는
네.
아, 맞다.
성격이어가지고 가만히 있으면 뭔가 제가 잘못하고 있는 듯한 어, 보기가 싫어요.
고구마도 익혀야 되겠네. 일단 첫 번째 삶은달걀.
그래가지고 그래가지고
네.
음.
알바몬이랑 뭐 천국 그런 거 있잖아요.
네.
다 그런 데를 저녁에 잘 때마다 막 들어가서 단기 알바를 계속 보는 거예요.
여기 위에 김치 싹 얹어서 한 입에 어머!
왜냐면 이거는 지금 코로나 때문에 사람들이 엄청 지원하는 사람이 많기 때문에 빨리 잡아가지고 다음날 가서 일하고 막 그렇게 해가지고 알바를 엄청 많이 했어요.
야. 음.
어떤 알바들?
음.
뭐 예를 들어 뭐 전시회 같은 거 하면 이렇게 앞에서 뭐 손소독 하세요 뭐 이런 것도 있었고 안내, 티엠 알바라고 아세요 혹시?
안내. 네.
뭐 텔레마킹 이렇게 해가지고 꽃집 알바, 피부 페널티샵 프론트 알바도 했었고.
음. 따뜻할 때 먹으니까 진짜 맛있어요.
아.
네. <laughs> 그래서 뭐 예약 잡아주고 아, 그때 좀 해주세요 막 이렇게 하면 어, 다섯 시 괜찮으세요?
뜨거워. 소금도 살짝 찍고.
톤이 아, 톤이 일단 톤이 잡히셨네요.
네. 네. 네.
괜찮으세요?
음.
하시고요.
네, 그러니까
무슨 방청 알바도 하셨다고요?
그 보이스 트롯이라고 이게 연예인들 분이 나오신 트로트 하시는 프로그램에 방청 신청을 갔어요.
네. 예.
이렇게 심사위원분들 이쪽에서 좀 한쪽에 떨어져서 이제 방청을 하고 있었는데
김치 함께. 음.
네, 근데요.
제 리액션이 너무 좋아가지고 심사위원 바로 뒤로 자리를 옮겨주시는
아, 리액션이 너무 좋아가지고.
저 어릴 때는 노른자를
이 노래가 저렇게 나올 줄은 기대 안 하지 않았었어요, 사실은.
갑자기 이렇게 막 이런 거예요. 강백호
따로 구분해서 빙그레 요구르트 아시죠? 음.
상상치도 못한 막 사람 나오면 막, 막 이런 거 하고 막 아시죠? 막, 막
거기다가 부모님이 이렇게 간식처럼 먹으라고
갑자기 일어나서 막 막
조그만한 그릇에다 이렇게 비벼서 계란 노른자를 이렇게 한 입씩 먹여주셨던 기억이 있어요.
나 지금은 이제 제가 또 사진에도 관심이 많아가지고 셀카를 찍을 때는
지금 세탁기 돌아가는 소리랍니다. <laughs>
네.
이렇게 셀프 포토샵을 했던 그런
티비 틀은
아, 그게 좀 있어가지고.
노하우가 있어가지고
그래서 지금 그 장기를 살려가지고 지금.
그거를 이제 딱 사장님한테 보여드렸더니 이제
사과 먹을 때도 겨울 사과가 맛있다고 하는데
그래가지고 지금 사진관에서 일하고.
지금
그러면서 지금 또 다른 직장을 또 지금 알아보고
사과 드실 때도 저기
이제 공채 뜨면 넣고 저는 우선은 이제 사진관에서 이제 일할 열 시부터 여섯 시까지 이제 작업을 하고 도와드리고 그다음에 제가 이제 자격증이 다 만기가 됐어요.
저는 부모님께서 어떻게 주셨냐면 요즘에도 그래요. 어쩌다 오랜만에 집에 가게 되면 사과를 꺼내서 숟가락으로 벅벅벅 긁어가지고
오 년이 지나가지고 제가 입사한 지 이 년이 넘어가지고 그래서 공부를 다시 하고 있거든요.
예, 예.
그래서 토익이나 뭐 오픽, 씨에스 강사, 이미지 메이킹 자격증 뭐 이런 거 계속 준비를 하고.
가루처럼 만들어서 아 <laughs> 제발 그러지 마. 응. 난 내 나이가 이제 오늘이 지나고 딱 하루 남았네요.
아니 근데 실제로 좀 회사 상황이 나아지고 나면 이렇게 좀 복귀할 가능성도 있는 건가요?
일월 일일 되면 이천이십일
좀?
회사에서 간담회 한다, 막 회의한다 그러면은 막 제가 뻘뻘뻘 가가지고 뭣도 모르면서 앉아서 막 들었거든요.
년도 되면 서른일곱이랍니다. <laughs>
예.
근데 그때 이제 뭐 회사가 매각이 된 다음에 잘 되면 우리를 한 삼 년 안에 다시 부르겠다.
달걀을 이렇게 따뜻할 때 하루에 단백질 달걀 두 개로만으로도 해서 충분하대요.
잘라봐야 다른 회사가 이제 좀 부담 없이 하기 때문에 이제 구조조정을 할 테니까 삼 년 안에 부를게.
오, 김이 모락모락. 물을 좀 떠놓고 그랬나?
약간 이렇게 말을 해가지고 그 약속을 뭔가 미, 믿으면서 기다리고 있는 것 같아요.
음, 물도 깨끗하니까.
음.
네, 다시 부르는 그날까지.
음,
운행 재기를 기다린 시간이 그럼 삼월부터니까 뭐 이제 보고사직을 한 시월까지 한 칠 개월이네요.
달걀 껍질 조심하시고.
이게 좀 그 막상 통보를 받았을 때 좀 어떠셨는지.
제가 그때 테라피샵 그 알바를 하는 중이었는데 머리를 질끈 묶으면서 세탁기를 막 돌리고 있는데 동기들한테 막 문자가 와요.
솔직히 말하면 소풍 다닐 때
야, 해고 메일 왔다. 그럼 저는 막 이 어차피 해고를 당할 걸 알면서도 그 희망을 좀 가지고 나는 아니지 않을까.
학창시절에 소풍 왔다 갔다 할 때 김밥 싸줬을 때 아침 점심으로 해서 먹는 거.
신락 같은 신.
김밥 앞꼬다리 뒷꼬다리 뒷꼬다리 앞꼬다리 꼬다리
네, 그래서 딱 확인을 했는데 역시나 이렇게 해고 통지를 딱 받는 순간에 거울을 봤는데 너무 비임한 때는 이쁘게도 하고 옷도 그렇고 갔는데 네, 막 깔끔한 목소리였고 그랬는데 막 머리 빠져 있고 막 제 모습을 딱 보고
김밥 꼬다리로 시작해서 꼬다리로 끝나는 그 하루 왼종일 봄 소풍 가을 소풍 수학여행도 마찬가지고 그것보다도 이렇게 따끈한 삶은 달걀이 오히려 더 맛있는 것 같아요.
아, 참 내가 무슨 잘못을 했나 이런 생각이 좀 들어가지고
그런데 음, 두 개까지만 가능하지 두 개 이상은 조금 아마도 운동하시는 분들도 많이 아실 거예요.
누굴 그렇게 눈을 못 방해했는지 모르겠는 거예요.
많이 물려요, 입에서. 질리고 목도 메이고.
이게 코로나 때문인가? 아니면 그런가?
사이다도 많이 먹고 싶을 것이고,
그냥 저희 동기들 싹 아마 남아있는 사람이 얼마 없을 정도로 다 해고를 당했기 때문에.
음,
근데 서로도 위로도 못하고 네, 위로를 너무 많이 받았거든요, 그동안.
이거 세 개는 음,
그 칠 개월 동안 그런 말들, 괜찮아, 힘내.
따로 비닐캡에 보관해서 삶아놓은 채로 껍질을 안 까고 이번에는
그게 정신이어가지고 그래, 아무 말도 하지 말고. 그게 위로였어요. 저희들 동기들끼리 아무 말도 안 하고 살자 이렇게 하고.
그냥 이대로 해서 냉장실에 넣어둘 거예요. 잠깐 식혀두었다가.
부장님들이나 나이가 좀 있으신 사무장님들은 가정을 또 책임지셔야 되고 자격증 그런 게 되게 전문적이잖아요.
그리고 비빔면이나 음, 다른 요리, 비빔밥?
항공 쪽 아닌 이상은 이게 사용할 수 있는 방법이 없으니까.
음, 뭐 여러 가지 음식에 들어가겠죠, 아마도.
근데 이제 간담회 같은 데 가보면 택배 알바를 가셔서 다리를 다치셔서 목발을 짚고 오시는 분들도 계시고 거의 겨울바다였던 것 같아요.
아니면 아침에 눈 뜨자마자 무엇이라도 먹고 싶을 때. 방금 번개처럼 스쳐간 아이디어인데
정신보건센터 홍보하고 다르게 정신질환 치료를 쉬고 있는 분들한테 어떤 말 하실
달걀 노른자 안에 김치 엑기스가 있었으면 좋겠대요. 이것은 달걀 김치 보쌈입니다. 네.
우선 웅기 언니 오빠들이 그래도 저를 보면 많이 힘이 된다고 얘기를 해주시거든요.
올 한 해 마무리 잘하시고 모두들 행복하세요.
밝고 어찌됐지 막 승현아 너는 힘들어하는 것 같지 않다고 그렇게 막 얘기하는데
<laughs> 송년회도 실내에서, 그리고 신년회도 실내에서 하면서,
우리 여태까지 잘 견뎌왔으니까 새로운 시작에서도 어디든 헐물다
아, 이래서 카카오톡 친구들 차단시켰다가 풀었다가 이러면 안 되는구나 하는. <laughs> 오늘 길을 걷는데 보름달이 계속 저를 따라오더라고요.
우리들이 됩시다. 화이팅!
왜 그러지?
요즘 들어서 좀 그 승현 씨가 승현 씨 본인에게 그래도 많이 해주는 이야기 좀 있습니까?
음.
지금 자존심이 자신감이 되게 바닥을 치고 있어요.
아.
그래가지고 저는 원래 마인드 컨트롤을 되게 막 하려고 하는 스타일이거든요. 그래가지고 그래 너 막 너 최고야 약간 이런 거 있잖아요.
음.
너 진짜 너 아직 젊어. 너 다 할 수 있어. 약간 좀 그런 말들을 저한테 계속 해줘요. 네, 왜냐면 아무도 그 얘기를 안 해주거든요. 그러니까 왜 다 너만 하지. 네, 안 돼요. 그냥 다음에 뵙겠습니다. 막 약간 이런 식으로만 하지. 너 최고야. 약간 이런 말들을 제가라도 많이 해줘야 옛날에 그 자신감이 넘치던 제가 돌아갈 수 있지 않을까.
음. 된장찌개 먹었더니
아유, 이게 참 저 또 이제 알바를 지금 뭐 하시고 여기저기 또 얼마나 또 알아보셨겠어요.
인생의 정답은 어디에 있나요? 삶은?
요즘 제일 자주 듣는 말이 그 얘기였습니까?
달걀?
아, 고맙습니다. 다음에 또 뵐게요.
아니면 뭐, 어, 너무 좋아요.